자, 얘들아, 우리 지금 3단원 건너뛰고 4단원 먼저 하고 있지?
네.
4단원 이름 뭐지, 얘들아?
약분과 통분.
그렇지. 기억해준 사람 감사합니다. 자, 약분과 통분이었고 <laughs> 그래, 우리 앉아서 듣자. <laughs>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그냥 되게 간단하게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드는 방법 배웠어요. 만드는 방법. 그리고 오늘은 이제 약분을 할 차례인데, 약분은 지난 시간에 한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드는 거랑 아예 똑같아. 그래서 크기가 같은 분수 배운 거 다시 한번 복습할 필요는 있어요. 크기가 같은 분수 만들기. 숫자를 이렇게 분수가 있으면 뭐 10분의 8 이런, 아니 10분의 8 보다는 12분의 9. 자, 이러한 숫자가 있으면 이거를 숫자 키우는 방법도 있었고요. 또 무슨 방법도 있었지?
낮춘 방법.
그치, 숫자 줄이는 방법도 있었지. 기억나, 얘들아?
네.
그래서 그거 한번 다시 해볼게요. 자, 만약에 숫자를 키우고 싶어. 그럼 분자 분모에다가 몇 배 할 수 있지?
2배.
그치, 2배. 그럼 2배 하면 해봐.
22, 4분의 18.
한 번 더 몇 배 해볼까?
3배.
3배. 여기다가 3배 해줘봐. 30,
6분의 24, 27.
27. 그치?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많이 할 수 있었고, 자, 이번엔 줄이고 싶어. 그러면 줄일 수 있는 숫자로 나눠야 되잖아요? 몇으로 나눌 수 있지?
3.
응, 2가 지금 안 되지? 그럼 3으로 한번 나눠봅시다. 나누기 3 하면?
4분의 3.
4분의 3. 또 나눌 수 있는 숫자 없어요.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약분은 어디냐면 여기. 요 과정을 약분이라고 부를 거야. 숫자 줄이는 과정이 약분이거든요. 자, 약분의 정확한 개념은 분모와 분자를 같은 숫자로 나눠서 분수를 간단히 만드는 과정. 분수를 간단히 만드는 걸 우리가 약분이라고 불러. 그래서 그냥 별거 없고 얘들아, 분수를 약하게. 네. 분수를 약하게 하는 과정이 약분이야. 근데 그거 있지. 너희가 아까 선택한 이 3이라는 게 얘들아 12의 약수야, 배수야?
약수.
약수죠. 그럼 얘는 9의 약수.
약수.
네요. 그쵸? 그러면 이 3은 12의 약수고 9의 약수니까 무슨 약수라고 불려?
공약수.
공약수라고 불리네. 그러면 약분은요, 분수의 분모와 분자를 나누긴 나누는데 공약수로 나누면 됩니다. 공약수로 나누어 간단히 만드는 과정. 그거를 우리는 약분이라고 부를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약분을 우리한테 요청하면요, 공약수 찾아서 잘만 나누면 돼요. 자, 그러면 20분의 8이라는 숫자를 나눌 건데 되게 다양한 숫자로 나눌 수 있는 것 같거든? 그러면 일단 약분하기 전에요, 공약수를 먼저 찾아줘야 돼. 공약수 찾기. 얘들아, 공약수 어떻게 찾지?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
네, 공수의 약수.
다 기억하지? 그러면 최대 공약수부터 찾아야겠네? 최대 공약수 얼마게?
네.
얘네 둘의 최대 공약수.
4.
4. 그럼 4의 약수네요? 4의 약수? 얼마, 뭐뭐뭐 있지?
1, 2, 4.
그치? 요렇게 있지. 그러면 20과 8을 얘네들로 나누면 그게 약분하는 거거든? 근데 사실 1은 나누나 마나 변화가 없죠.
없어요.
그쵸? 그래서 1 제외하고 나누어 주시면 돼요. 이해됐어? 그래서 한번 나눠봅시다. 자, 2로 나눠보고 4로 나눠볼게요. 1은 사실 무시 해주시면 돼요.
무시.
못 나눌 필요가 없으니까. 자, 20분의 8을 2로 각각 한번 나눠볼게요. 이건 너네 잘하니까 몇 분의면?
10분의 4.
10분의 4. 이렇게. 그 다음에 20분의 8을 몇으로 나눠볼까?
4.
4로. 그럼 나누기 4, 나누기 4 하면 되니까 몇 분의면?
5분의 2.
5분의 2. 자, 이제 우리 나눌 수 있는 거 다 나눴죠?
네.
이런 과정을 약분이라고 하고, 그럼 여기에서 새롭게 등장하는 분수의 이름이 나와요. 너희 언제지? 4학년 때, 4학년 1학기 때였던 것 같은데 단위 분수 너네 배웠었거든?
네.
분자가 1인 분수. 단위 분수.
네?
아, 3학년 때인가? 아, 고마워. 단위 분수 다 까먹었나? 얘네들을 우리 단위 분수라고 불렀잖아.
아, 얘네.
지금이라도 다시 기억해야 돼. 이거 계속 갑자기 툭 나와, 문제에서.
단위 분수.
분자가 1인 분수를 우리가 단위 분수라고 배웠었거든요.
100분의 1.
분수의 단위가 되는 애라고 불려가지고 그랬었는데요. 요번에는 얘 단위 분수처럼 분수의 이름이 등장을 하는데 딱히 뭐 어려운 건 아니고 기약분수.
이거 들어본 사람?
기약분수 아니에요?
기약분수. 자, 기약분수는요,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기억하면 되냐면, 약간
기약? 기가 약. <laughs>
기가 약해. 좀 약한가 봐. 어떡해. 자, 여기서 얘들아, 그럼 가장 약한 애를 찾아볼까? 여기서 가장 약한 애가 누구게?
이.
2. 그럼 2를 갖고 있는 얘가 기약분수야. 아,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긴 했는데 그게 통하네? 자, 봐봐. 기약분수는 더 이상 약분할 기회가 없는 분수.
약분의 기.
더 이상 약분할 기회가 없는 분수.
약.
봐봐. 얘는 2로 또 나눠지지.
네.
약분을 했는데도 또 나눠지잖아. 그러면 얘는 기약분수 아니야.
네.
근데 얘는 4로 약분했더니 더 이상은 약분이 안 되죠?
네.
이런 애를 우리가 기약분수라고 부릅니다. 이런. 그럼 여기에서 기약분수는 누구게?
기약분수. 4분의 4.
맞아. 더 이상 약분할 수 없는 상태의 분수를 우리가 기약분수라고 부를 거야.
기약분수.
그래서 <clears throat> 정확히 말을 하자면요. 분모와 분자가 더 이상 안 나눠져야 되거든? 그럼 공약수가 딱히 없겠네.
네.
근데 사실 모든 숫자는 약수 뭘 갖고 있어?
0.
1은 항상 모든 수의 약수지? 그래서 분모 분자의 공약수가 1 말고는 없는 분수. 공약수가 1뿐인 분수를 우리가 기약분수라고 부를 거야. 그래서 지금 위아래에서 찾았듯이 예를 들어 4분의 3, 얘는 공약수 1 말고는 없잖아.
네.
이거 5분의 2. 이것도 기약분수.
기약.
그리고 너희가 방금 잊었지만 떠올린 거. 자, 이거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 1 말고 또 있어요?
아니요.
없죠. 얘도 딱히 없죠.
응.
이거. 얘들아, 얘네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기로 했지?
아니. 분수.
단위분수라 부르기로 했지? 그래서 모든 단위분수들은 다 기약분수예요. 이 말 나올 수도 있어. 너네 숙제나 뭐 단원 테스트나 그런 거 볼 때. 지금이라도 다시 기억해 놔야 돼. 근데 뭐 어려운 건 없죠.
네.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약분하는 방법을 지금 막 익혔으니까 여러 가지 훈련을 할 텐데 문제가 좀 다양하게 나올 수는 있어요. 자, 단골로 나오는 문제가 뭐냐면 약분하여 나올 수 있는 모든 분수 다 쓰는 문제가 하나 있고, 그 다음은 기약분수 하나만 물어보는 문제도 있고 그렇거든. 기약분수로 구하시오.
자, 그러면 다양한 문제를 한번 해보자. <clears throat> 120분의 뭐 해볼까? 64. 자, 얘 한번 해볼게. 이거를 약분할 수 있는 분수 다 구해도 보고 그냥 기약분수만 구해도 보고 해볼게요. 일단 약분하려면 얘들아, 약분은 뭐로 나누는 거라 했지?
공약수.
공약수로 나누는 거라 했거든? 그래서 너는 약분하려면 공약수를 찾아야만 해.
공약수.
자, 120과 64의 공약수 찾을 거거든요. 그럼 일단 뭐부터 파악해?
최대 공약수.
그치. 최대 공약수 한번 해보자. 얼마로 해볼까?
2, 32, 60.
2, 16, 30, 2, 8, 15.
16, 30, 8, 15.
그럼 뭐 최대 공약수가 뭐예요? 8. 그럼 8의 약수인 거지? 근데 뭐는 제외해도 돼?
네. 1,
1은 제외해도 돼? 1을 제외하고 말해봐.
2, 4, 8.
<laughs> 2, 4, 8. 그러면은 아니 2, 4, 8. 2, 4, 8로 나누라는 거잖아요. 네, 해볼게요. 120분의 64 나누기 나누기 2 나누기 2.
2,
그럼 어떻게 되나?
32, 60, 60, 60분의 32.
32분의 32? 60분의 32. 오케이. 그 다음에 120 나누기 64 나누기 오케이.
4, 4,
나누기 4 나누기 4. 그러면
2, 2, 9, 30,
30분의
2, 2, 1,
1이 되겠지, 일단. 10,
1, 10, 1,
6. 6, 4, 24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120분의 64. 이번엔 뭐로 나눠볼까요?
8,
나누기 8, 나누기 8. 나눗셈도 이제 잘해야 돼.
9,
자, 여기가 뭐 되지?
10.
15분의 8. 오케이. 자, 그럼 이제 더 이상 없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120분의 64와 같은 분수는요. 얘네 다. 60분의 32, 30분의 16, 15분의 8. 이렇게 하면 되고요.
그거.
만약에 이 공약수 찾는 과정을 하기엔 너무 시간이 벅차다. 나 지금 머리가 나를 잘 안 따라와 준다 하면은요. 그냥 진짜 단순하게 2로 나눠서 써. 3으로 나눠서 쓸 생각해. 근데 3으로 안 나눠지니까 4로 넘어가. 2로 나누고 3으로 나누고 4로 나누고 쭉쭉쭉 하다 보면 언젠간 끝이 나긴 해요.
근데 나라면 그냥 이거 하겠다. 응, 이거. 네, 이렇게 해서 나올 수 있는 분수 모두 다 물어보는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착한 문제는 이것도 있어.
오.
나올 수 있는 분수의 개수.
착한.
분수 개수만 물어볼 수도 있거든. 근데 방법이 두 가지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이렇게 구해서 3개입니다 라고 할 수도 있고, 지아야 집중해야 돼.
네.
분수 개수를 진짜 이렇게 구해서 3개입니다 할 수도 있지만, 얘들아 얘는 2로 나눴지. 얘는 뭐로 나눴지?
4,
4로 나눴지. 얘는 뭐로 나눴지?
8,
8로 나눴지. 2, 4, 8 이거 아니야? 그럼 공약수 개수에서 1 뺀 거랑 똑같네. 그래서 만약에 개수 물어보면요, 공약수 개수만 딱 구해. 공약수 개수만. 근데 공약수 개수에서 뭐만 빼면 돼요?
1,
응, 공약수 개수에서 1 하나 빼면은 그게 분수 개수랑 같아. 이거 이해됐나? 숙제할 때 이 얘기가 아마 필요할 수 있어요. 공약수 개수에서 1 뺀 게 만들 수 있는 분수 개수랑 같다 라는 거 일단은 알려드립니다. 자, 이 방법이 있고요. 기약분수 물어보는 건 더 쉬워. 얘들아, 여기에서 기약분수 찾아봐. 뭐야? 여기에서 기약분수 찾아봐.
15.
그치, 15분의 8. 얘가 기약분수죠? 근데 이거 몇으로 나눈 게 15분의 8이지? 8로 나눈 게 15분의 8이네? 지금 따라오고 있죠, 얘들아?
네.
그러면 얘들아, 기약분수가 지금 15분의 8인데 15분의 8은 8로 나눈 거란 말이죠? 근데 얘들아, 8은 다섯 글자로 뭐라고 불렸지 방금?
제 공약수.
최대 공약수. 그럼 최대 공약수로 나눈 게 기약분수네?
네.
그래서 우리한테 기약분수 물어보면 너네 이거 구하고 있지 말고 이거 하지 말고 최대 공약수로 구해서 한 번에 나누세요. 최대 공약수로 나눠라. 다시 한 번 더 뭐로 나눠라?
최대 공약수.
그치. 최대 공약수로 나누기 해주시면 돼요. 되게 다양한 팁들이 나오긴 했는데 이해가 되나? 그래서 나는 책에다가 되게 강조해놨어. 여기. 여기 딱 보면 최대 공약수로 구하기 이 말 딱 적혀 있거든? 여기다가 너희도 강조 좀 해놔. 여기 이 말. 뭐 연필, 색연필, 볼펜 다 좋으니까 최대 공약수로 한 번에 구해라 라는 거 기억해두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문제를 풀 겁니다. 자, 82쪽. 이거 풀어둔 사람이 있긴 하더라고. 근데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이게 아마 그냥 문제에서 나누라고 했으니까 나눴을 거거든. 자, 한번 해보자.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를 괄호 1번에 쓰라고 해요. 자, 그러면 최대 공약수 먼저 파악해야 된단 말이죠. 최대 공약수 얼마게? 16. 맞아, 16이야. 그럼 16의 약수가 여기 들어가면 되거든? 16의 약수. 근데 뭐 제외해요?
1,
1 제외해요. 그럼 뭐 있어? 2,
4,
4, 8, 16. 그치. 빈칸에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2로 나누고 4로 나누고 8, 16으로 나누고 해보겠습니다. 80분의 48. 자, 첫 번째 몇으로 나눴어요? 2로 나눴죠?
2,
나누기 2, 나누기 2. 그러면 뭐라고 적히면 될까?
40분의 24,
그치. 40분의 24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거. 이번엔 뭐로 나눴어요?
4,
응, 4로 나눴지? 나누기 4, 나누기 4. 그럼 몇 분의 몇?
20분의 12,
응, 20분의 12 하고, 세 번째 여기 왼쪽. 이번엔 몇으로 나눴니?
8,
8로. 그러면 몇 분의 몇?
10분의 6,
10분의 6. 그 다음은
16,
16으로. 그러면 몇 분의 몇?
5분의 3,
그치. 5분의 3. 오케이. 그렇게 하다 보니까 괄호 3. 약분하면 80분의 48이 몇몇이랑 같은지 빈칸 쓸 수 있는 거잖아요. 40분의 24. 이거 있죠, 이거. 그 다음 20분의
12,
20분의 12. 그 다음 10분의 6.
10분의 6, 5분의 3,
그치. 10분의 6, 5분의 3. 이렇게 하면은 되고. 자, 그 다음 2번 볼게요. 2번은 그냥 한 번에 기하분수로 구하는 걸 요구했네요. 자, 42분의 24? 24. 자, 기하분수 구해야 돼. 그럼 먼저 뭐부터 알아내야 돼?
최대 공약수
오, 잘했어. 최대 공약수 얼마 하게?
6,
그럼 최대 공약수 6으로 나누면 되네요.
그러면 몇 분의 몇이 돼요?
7분의 4.
6으로 나누니까 6, 4, 24. 그러네요. 나누기 6, 나누기 7분의 4 됐다. 네, 얘가 이제 기약분수가 되네요. 네, 빈칸을 채워주시면 돼요. 첫 번째 빈칸은 아마 최대 공약수 6이라고 채워줘야 될 것 같고, 다음은 여기가 빈칸이네. 그 다음 여기가 빈칸이고. 여기까지 질문 있으신 분? 그럼 또 연산 연습해보면 될 것 같네? 그지? 아니야? <laughs> 좀 이따 이제 연산학습지 나눠줄 텐데요. 그 83쪽은 또 다음 시간에 할 거야. 충분히 연습해야 돼가지고 83쪽은 오늘 숙제로 안 낼 거고요. 뒤에 또 숙제로 약분 연습을 보내겠습니다. 뒤에 뭐 문제 같이 풀 만한 게 있나? 아, 얘들아 88쪽 봐봐. 88쪽에 보면 그 13번 보이세요?
네.
그거 알려드릴게. 자, 이제 우리가 연산을 하다 보면 그냥 이런 과정 딱히 안 쓰고 바로바로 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손에 금방 익으면? 그러면 그렇게 찍찍 긋는 거 하면 돼요. 나도 그걸 원하긴 해. 봐봐. 얘 다양한 숫자로 나눌 수 있지.
네.
근데 공약수 구하는 거 번거로우면 그냥 2로 나누고 3으로 나누고 4로 나누고 하면 되거든? 자, 그럼 봐봐. 이거 제일 작게 뭐로 나눌 수 있어?
2. 2.
2. 2로 나눌 수 있지. 그래서 책에도 보면은 나누기 2라고 적혀 있어. 그러면 이렇게 해봐. 자, 나 봐봐. 나는 2로 나눌 것이다 라고 상상만 하고 여기 일단 그어. 2로 나눠서 15를 여기다 조그맣게 쓰는 거야. 2로 나눠서 6. 그래서 15분의 6. 요렇게. 2로 나눈다라는 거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그러니까 암산하라는 거예요. 이 방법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그 다음 거 해볼까? 30분의 12. 이번에는 몇으로 나누고 싶대? 걔가?
3.
맞아. 그러면 찍 긋고 머릿속으로 나누기 해. 이거 뭐 돼요?
4.
어?
8.
아, 여기 10대지? 위에는 4대지?
4.
그럼 몇 분의 몇?
10분의 4.
그치. 10분의 4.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럼 마지막 한 칸은 또 너희가 해보고, 네, 괄호 2번.
자, 56분의 24. 몇으로 나눌 수 있어?
2.
2로 나눌 수 있지. 책에서도 2로 나누는 걸 의도했네요. 또 머릿속으로 나눗셈 해야지. 찍 긋고 나누기 2를 해봐. 뭐 돼? 28. 오, 그치. 여기 찍 긋고 12.
12.
그래서 여기 작게 쓴 숫자를 실제 분수로 써주시면 끝. 할만하지?
네.
그래서 책에서 요렇게 빈칸 채우는 걸 요구한 거면 이렇게 하면 되고요. 딱히 뭐 없다 하면은 이거 해요. 연산학습지에다가도 이거 해요.
네.
됐죠? 응. 됐습니다. 숙제 잘 해와 보세요.